자, 사라씨, 이번 마지막 질문은 사라씨의 순발력을 확인해 볼 그런 질문이에요. 지금 당장 저를 황당하게 만드실 수 있나요?
음. 아, 예.
아, 빨리 좀 해라. 누가 본다고 맨날 그렇게 화장을 하고 있냐.
너가 보잖아.
나도 안 보는데?
아씨.
아, 빨리 좀 해. 나 오늘 면접 보러 가야 돼.
아니, 근데 야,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왜 나를 안 부르지? 안 불러줘! 나도 이력서 똑같게 돌렸는데 왜 나한테 전화 안 오지? 아, 제발요. 저도 뽑아주세요. 저 진짜 열심히 일할게요. 저 자신 있습니다. 예?
집에서 요리나 하세요. <laughs> 사라야, 내 얼굴을 봐봐. 딱 너가 다 잘하게 생기지 않았니? 어?
뭐, 그건 그래. <laughs> 그거 인정할게. 태아나, 너 스물여덟 살이잖아. 근데 네 와크는 너가 답한 한 삼십 년 그런 것 같아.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저희가 이제 호주에 온 지 어느덧 한 두 달 정도가 되었습니다. 네, 두 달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건설 현장에서 일하기 위한 화이트 카드를 따고, 그 다음에 지게차 자격증 따고, 그리고 이곳 쉐어하우스 겸 게스트하우스 관리인이 되고, 그리고 이제 중고차 구매, 그리고 운전면허증 호주 걸로 또 바꿨는데, 근데 제가 호주 온 지 두 달 만에 지게차 면접을 보러 가게 됐습니다. 와, 근데 사라야, 내 이 호주 오기 전에는 우리가 지게차 경력이 있으니까 일을 금방 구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
응,
왜냐면 유튜브 찾아보면은 지게차 쪽으로 일하는 워홀러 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
맞아.
근데 사실 여러분, 영어가 가능한 외국인들도 이 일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사람 너무 많아.
어. 왜냐면 내가 그 유튜버 분들 영상을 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지게차 일을 시작하고 나서 영상을 시작하셨더라고.
음,
그니까 다들 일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사람들이. 근데 아니다. 근데 그나마 우리는 한국에서 경력이 있어서 연락이 몇 통 오거나 그리고 면접을 보게 됐는데, 근데 이것도 호주 경력이 아니면은 연락이 잘 안 온다.
맞아.
음.
그래, 대한아, 너라도 잘 갔다 오고. 그래, 대한아, 면접 준비 다 했어?
에? 면접 준비?
응.
뭐 면접 준비를 해. <laughs> 그냥 뭐 가가지고 묻는 말에 대답 잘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네가 안 되잖아. 맨날 준비 안 하고 그냥 나가면 어떡해. 그럼 누가 너를 뽑아줘? 야, 대한아, 면접 받을 때는 사람들과 다르게 말을 해야 뽑아주는 거야. 아, 안 되겠다. 면접 시간 두 시간 남았나? 연습하자, 연습. 자, 첫 질문. 이 회사에서 첫 월급 받으면 이 첫 월급으로 뭐 하실 겁니까?
어, 첫 월급을 받으면은 퇴근하는 길에 꽃을 사다가 집에서 기다리는 아내에게 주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식상해. 안 뽑아줘. 이렇게 얘기하면, 대한아.
뭘 식상해. 그럼 네가 한번 해보든가.
어, 그래. 그러면 어, 얘기해줘.
똑같은 질문?
어.
자, 사라 씨가 이 회사를 다니면서 첫 월급을 받았다. 그 월급을 어디에 쓰시겠습니까?
아, 말이라고 해요? 치맥 시켜 먹어야죠.
예? 야, 사라야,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뭐 도움이 안 돼. 야, 계속해봐. 계속해. 어?
자, 두 번째 질문. 이 회사의 장점을 말해보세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다녀봐야 알죠.
아, 도움이 안 돼!
아, 돼, 돼, 돼. 계속 하라고.
아니, 뭘 해.
야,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아니야, 사라야. 너 오늘 면접 안 보러 가길 진짜 잘한 것 같아. <laughs>
야, 나 이렇게 하다가 다 뽑아줬어.
아, 프랑스에서 그렇게 해?
어, 오, 이거 내, 다 내 경험이야, 경험.
자, 사라씨. 이번 마지막 질문은 사라씨의 순발력을 확인해 볼 그런 질문이에요. 지금 당장 저를 황당하게 만드실 수 있나요?
음. 아, 예. 자, 대현아, 봤어? 면접 이렇게 보는 거야. 도움이 됐지?
아니, 일도 도움 안 됐어.
자, 대현아, 연습 하나만 더 하고 가자.
오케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어.
오케이?
어.
자, 대한 씨. 대한 씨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해 보세요.
어, 저는 사라의 덥수룩한 겨드랑이털 같은 사람입니다.
야, 너 뒤질래, 진짜?
아, 좀 들어봐, 들어봐.
자, 왜 대한 씨가 사라의 겨털이죠?
저를 뽑아주십시오.
아, 잘하네, 잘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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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하네.
아, 아, 그래, 그래.
어, 어, 어.
아, 할 수 있겠지?
아, 가자, 가자, 가자.
어, 그래.
어, 어, 마지막으로, 어, 좋았어, 좋았어.
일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어. 아, 좋았어?
아, 좋아, 좋았어.
알겠어. <laughs> 이영차.
아, 영차. 자, 가봅시다. 뭐야, 그거?
사라야, 나 호주 면허증 왔다.
응.
아, 이제 어디 갈 때마다 신분증으로 여권 안 들고 다녀야 된다.
부럽다, 야.
하, 근데 호주는 왜 항상 사진을 이따구로 찍어주냐?
대한아, 네 얼굴 문제라니까?
예? 자, 그럼 이제 가봅시다.
가볼까요?
사라야, 내가 오늘 면접이 두 개잖아.
응.
그래도 둘 중 하나는 붙지 않겠니?
아니야, 대한아. 둘 다 떨어질 거야.
예?
자, 할 수 있어.
어이!
할 수 있어.
그렇지!
월 와서 포클리프트 하려는 사람한테 희망을 줘야지.
그렇지!
보여줘야지.
그렇지!
너 같은 쓰레기도 할 수 있다고.
예? 자, 여튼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화이팅!
음, 그래, 좀만 기다려.
어, 할 수 있어.
고개를 찾아볼게. 어이!
어, 너 최고다.
어이!
할 수 있어.
어이!
할 수 있어! 어떻게 됐어?
안 맞는데?
때린다 했어? 야, 근데 대한아, 너 진짜 존나 빨리 나온 거 알아?
응?
진짜 핸드폰 보다가 곧 보러 왔어, 너. 이 정도는 거의 입국가 아니야? 진짜 클럽 입국가보다 더 빠른 것 같아.
아, 진짜 그러지 마. 마음 아프단 말이야.
아, 침대에서 토끼더니 면접도 토끼네.
자, 두 번째 장소로 가보자.
그래, 가보자. 어차피 떨어지겠지만.
너 내 아내 맞니?
맞아! 나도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자, 태연아.
왜?
아까 실패했잖아. 이번에 붙어야지. 어? 아니, 아까 연습처럼 하면 된다니까.
아까 연습처럼 하면 된다고?
어.
더 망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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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람들이 약간 솔직한 사람들 되게 좋아하고, 어?
아니, 넌 너무 과했어. 야, 근데 지금 가는 곳이 시급이 세.
얼만데?
삼십오 달러야.
삼십오?
어, 삼십오 달러면.
오, 괜찮은데? 돈 좀 벌어와. 매를 보지 말고.
예?
네, 태연아, 오랜만에 이렇게 면접 다시 보니까 기분 어때?
음. 기분?
어.
나는 항상 준비가 돼 있어, 사라야.
아, 실패할 준비?
여기요? 어, 여기 맞는 것 같네. 사라야, 그 면접 보기 전에 면접을 붙을 수 있는 강력한 한방 같은 거 없니?
음, 안 뽑아주면 그냥 문 앞에 똥 한 방 싼다 그래.
예?
어땠어?
어땠냐고?
어.
그냥 한국 갈래?
왜 그랬어?
뭘 왜 그래?
왜 그랬어?
어?
실패하는 거 아니야?
네가 하란 대로 했어. 안 뽑아주면 똥 싸고 도망간다고. 그랬더니 곧바로 나가라던데. 아.
재미없는 사람들이네.
그 뭐야, 어쨌든 오늘 일본 친구 두 명, 그다음에 프랑스 친구 한 명 쉐어생들 들어오거든?
응응응.
일단 쉐어하우스 관리나 잘하자.
그래.
그리고 오늘 처음 오니까 약간 좀 바베큐 파티 같은 것도 해야 되니까 마트부터 먼저 가고 소주 먹어야겠다 오늘.
야.
아, 씨발, 됐다.
뭐?
시동 안 걸린다.
아, 왜 그래?
아, 진짜 장난하는 거 아니야. 아, 씨, 진짜. 아! 아, 진짜.
뭐야, 디스코 빵빵이야?
아, 진짜 어떡하냐 이거.
헤헤, 여러분, <laughs> 젖었네, 이거. 헤헤. 대한아, 항상 positive attitude 필요해.
뭔 positive attitude야 지금. 면접 다 망하고 그 다음에 지금 어, 돈까지 쓰게 생겼구만. 아니 이거 뭐 어디에 전화해야 돼 이거는? 어?
아, 근데 대한아, 더 큰 문제 있어.
뭐?
나 똥 말려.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야?
야, 보면 알아?
아니 몰라. 뭐가 문제일까?
냉정이네.
이거 딱 한 번 치면 되지 않을까?
음,
보통 기계라는 게 딱 한 번 치면 작동되잖아.
그래, 해봐.
어, 뜨거 씨발.
야, 생각해봐. 만약에 너 혼자서 면접 보러 왔었으면 <laughs> 얼마나 짜증냈겠어.
그렇네. 야, 내가 오늘 아침에 너 보고 화장 늦게 했다고 한 거 미안하다.
응, 그렇지?
아, 이래서 온 거였네.
어? 어.
이것도 유튜브 주작한다고 또 그러실지도 몰라. 자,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absolutely parking and absolutely side brake, absolutely brake and absolutely engine on.
God damn it! 네, 여러분 앞으로 차 타실 일 있으면 미쓰비시 지티는 타지 마세요. 자, 이 지티가 무슨 뜻일까?
이행시 해줘?
이행시?
응.
오케이, G T.
제가 태. 이씨, 차를 잘못 만났어. 아니야, 남편 잘못 만났어.
예? 하... 사라 그래도 다행이다.
뭐가?
유튜브 각 하나 나왔잖아.
유미스네?
그게 뭐야?
유튜브 미친 새끼. 그래, 네 말대로 다행이다.
뭐가?
똥 들어갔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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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Yes baby! Yes baby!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직 살아있구나. 다행이다.
아, 진짜 나 큰 돈 쓰는 줄 알았다, 사라야.
어.
와, 돈 벌러 왔다가 돈 쓰고 가는 줄 알았네. 아, 이제 진짜 마트 가보자. 아,
그래. 태아나 어때? 아직도 기분이 안 좋아?
뭐 안 좋은 정도는 아닌데 아직 좀 찝찝해.
태아나 근데 원래 기분이 저기 앞일 때 거기 앞으로 가야 돼.
예?
아야.
아, 싸네.
사불? 어.
몇 개야?
엄청 많네.
그니까. 야, 사라 이거 함박 스테이크 싸네. 몇 piece야? 네 piece에 칠 점 오오 달러야.
응, 안 돼. 비싸.
뭐 비싸? 이 정도면 싼 거지.
사 달러.
아니, 이 정도면 싼 거라니까?
음, 사 달러. 음, 봐봐. 사 달러. 음, Good, good. 아, 태아나, 태아나, 잠깐만!
아, 왜?
소주 세개! 야, 태아나, 거기에다가 소주지.
아, 그런 거야?
아, 새끼가 조심 잃었네? 음, 음.
또 왜?
어디서 이 새끼 누나 왔는데.
예?
음, 누나 왔다, 이 새끼들아.
네, 여러분. 어쩌다 보니 쉐어하우스가 프랑스 사람 다섯 명, 일본 사람 세 명이 됐네요.
Yeah, we have like the same uh, friend group.
아이토?
What?
What are you doing?
Nothing.
Nothing? 불 만들어 그러면 씨. I'm your 형님.
It's Australia. Age it doesn't matter.
Shut the fuck up, just make fire.
형님, 나 이제 원도 아니야.
그럼 뭔데?
노예야.
Actually, I thought there is no meat for you.
Only for our new friends, okay?
Kidding, kidding, kidding.
No kidding.
Is there any meat for him?
No.
<laughs>
아, 코지 coming, 코지, new 코지, new
아,
뉴거지?
코지.
아, 뉴거지?
아, new 거지? 와, 거지.
<laughs> 알았어, 가, 가. Bake, bake, bake.
야, 여기는 제일 막내인데.
아, then, then, 아, 자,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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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ll teach how.
How old are you?
I'm twenty.
And you know? So you bake.
돈 주노 자유이서.
Who's that?
어?
Who's that?
You know, John, you can just sit here.
Actually, in this share house, there is a caste. You are fourth level, okay?
And you are at the bottom.
Yeah, <laughs> okay.
주고,
What's 치고?
주고,
최고?
죽어?
최고.
주고.
아, 죽어?
죽어?
최고.
죽어! 아, 죽어.
죽으라고?
<laughs>
나쁜 새끼? 새끼, 개새끼.
와, 이거 먹으라는 거야? Look at this. Look at this. Is this yours, right?
No, it's it's the Japanese.
Japan. <laughs>
She's 씨발, 진짜 씨발 개새끼야.
아.
I'm gorilla.
I told the burger is really good.
응? 当たり前.
Oh, actually, I heard that Japanese eating hamburger with wasabi sauce, right?
Money. Same in French.
It's normal.
No.
In McDonald's, we have wasabi burger.
When I grew up in nightclub or
Oh, really? Then you can eat.
Because it's expensive in Australia.
<laughs> Okay, you can explain.
Everybody, this is soju. Repeat after me. <laughs> Soju. Louder, soju.
소주.
Okay, this is Chamisul. So there are different brands. So this is Chamisul. This is one of the most common brands.
How about 처음처럼?
처음 fucking sucks. 존나 약해. First of all, how to open? Do you know how to open soju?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집중하는 건데, 다들?
Oh, oh. Yeah. And then once you did that, then did you hear the sound? I love Japanese reaction. Oh.
<laughs> すごいねすごいね 아, すごいね
She's older, so
You're supposed to speak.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No, no, 감사합니다. <laughs> Actually, in Korea, youngest person have to pull every shots. So you need to do that. So how many peopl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Yeah. And <laughs>
또 옷 벗었어?
누나 한 잔 올겠습니다. 형님 술 한잔 올겠습니다.
Okay, <clears throat> and before, you know, we can say santé, we can say skol. 찌끄려.
집
찌끄려. 찌끄려.
Okay, three, two, one, 찌끄려! Welcome, welcome, welcome. We are family from now on. Ah, I don't wanna see your two apple pies on the chest.
Okay.
What the? Why? What? 아, 진짜. 씨.
White S.
아, 너 나.
White S.
Leo, Leo, I, I will tell you what. You need to leave him for two months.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진짜?
Uh, you know, actually, we talked about dick size last night, right?
Oh. Yeah.
Then I searched it, how to make big dick.
Uh-huh. Uh-huh.
Then I found the one.
Please share.
네.
Okay.
Please share.
Okay.
Okay. We have to. So we have to make one cup of sparkling water. Sparkling water. The cup is here.
You want to put your dick inside?
You go like
Here, and like this.
what the
Look at Leo. He grabbed his head.
You also wanna try?
Nani?
Yeah, I will try tonight.
Hold on.
I will I will tell you. No, Gwen will tell you.
No, no, no more bigger, please.
Guys, guys, I have big dick.
I saw already. I saw already.
When when I will go to Korea, I'll show my dick to everyone. Let's go to Chimchiba together.
Oh, and guys, every Western people died. Yeah, only Asian survive.
We
And you're almost Korean, yeah.
North Korean here.
네, 오늘도 저희는 정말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아시겠지만 이곳 쉐어하우스에 많은 쉐어생들이 들어왔습니다. 사실 아직 사람을 더 받을 수 있는 방들이 남아있는데요. 지금 이곳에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두 곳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화장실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확장 공사를 마친 뒤에 더 좋은 친구들을 쉐어생으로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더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너무 좋다.